하루에 10분만 투자하세요. 인민망 매일 10분 중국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10분 중국어周玉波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아량입니다.
오늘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70과에서 배운 회화를 복습해 보겠습니다. 70과는 아침부터 비가 와서 우울해하는 대화였습니다. 그럼 화면을 보면서 따라 해보세요. 从早上开始就一直下雨，真烦人。
你为什么不喜欢雨天？不是挺浪漫的吗？
我一到下雨天就心情不好。
是这样啊，那我来逗你开心。
从早上开始就一直下雨，真烦人。
你为什么不喜欢雨天？不是挺浪漫的吗？
我一到下雨天就心情不好。
是这样啊，那我来逗你开心。
잘 들렸나요? 이제 오늘 배울 수업에 필요한 단어를 준비했습니다. 打, 치다, 때리다, 두드리다. 高尔夫球, 골프. 怎么样? 어떻다, 어떠하다. 来, 어떤 일을 하려는 것을 나타냄. 预约, 예약하다. 操心, 마음을 쓰다, 신경을 쓰다. 搞定, 처리하다, 해결하다, 풀다, 해내다. 앞에서 배운 단어들을 화면을 보면서 따라 읽어보세요. 打,打，高尔夫球，高尔夫球，怎么样，怎么样，来，来，预约，预约，操心，操心，搞定，搞定。 네, 잘 따라했어요. 단어들을 머릿속에 떠올리면서 오늘 배울 대화를 들어보겠습니다.
周总，周末一起去打高尔夫球怎么样？
好啊，去哪里？谁来预约呢？
这件事你就不用操心了，我来搞定。
哈哈，那就谢谢孙总了。
周总，周末一起去打高尔夫球怎么样？
好啊，去哪里？谁来？
预约呢？
这件事你就不用操心了，我来搞定。
哈哈，那就谢谢孙总了。 자, 이제 문장의 뜻을 해석해 보겠습니다. 손 사장님이 먼저 말하네요. 周总，周末一起去打高尔夫球怎么样？ 조 사장님, 주말에 함께 골프 치러 갈까요? 그러자 조 사장님이 好啊，去哪里？谁来预约呢？ 좋죠. 어디로 갈까요? 누가 예약할까요? 라고 다시 묻네요. 손 사장님이 다시 这件事你就不用操心了，我来搞定。 그런 일은 신경 쓰지 마세요. 제가 하겠습니다. 라고 대답하네요. 마지막으로 저우 사장님이 하하, 那就谢谢孙总了. 하하, 손 사장님, 그럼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대답하면서 본문의 대화가 끝나네요. 본문에서 사용된 打는 보통 때리다 라는 뜻으로 표현되는 단어입니다. 하지만 본문에서는 골프를 치다, 즉 손이나 기구를 이용하여 치다 라는 뜻으로 사용되었습니다. 다 뒤에 구기 종목의 명칭을 넣으면 구기 종목을 하다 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그럼 예문을 들어보겠습니다. 我们来打乒乓球吧. 이 문장은 우리 탁구를 쳐요 라고 해석할 수 있겠네요. 高中生喜欢打篮球. 이 문장은 고등학생들은 농구하는 것을 좋아한다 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듯 두 예문 모두 打 뒤에 탁구와 농구라는 손으로 하는 운동 종목이 들어가네요. 다음은 본문에서 사용된 怎么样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怎么样은 어떻다, 어떠하다 라는 뜻으로 주로 의문문에서 쓰입니다. 상대방과의 대화에서 의견을 물어볼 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怎么样을 사용한 예문을 들어보겠습니다. 我昨天买的那件衣服怎么样? 이 문장은 내가 어제 구입한 그 옷은 어떠니? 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感觉怎么样? 이 문장은 느낌이 어때요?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문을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周总，周末一起去打高尔夫球怎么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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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好啊，去哪里？谁来预约呢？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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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这件事你就不用操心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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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我来搞定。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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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哈哈，那就谢谢孙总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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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 따라했어요. 마지막으로 연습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발음을 잘 듣고 성조를 표시해 보세요. 周末,周末. 정답은 1성 4성입니다. 开始,开始. 정답은 1성 3성입니다. 高尔夫球,高尔夫球. 정답은 1성 3성 1성 2성입니다. 预约,预约. 정답은 4성 1성입니다. 操心,操心. 정답은 1성 1성입니다. 搞定,搞定. 정답은 3성 4성입니다. 이제 두 번째 문제를 보겠습니다. 다음 빈칸에 들어갈 단어를 완성해 보세요. 첫 번째 빈칸은 골프를 치다의 치다라는 동사인 다가 정답입니다. 두 번째 빈칸은 누구라는 뜻을 지닌 谁가 정답이 되겠네요. 다음 세 번째, 네 번째 빈칸은 각각 걱정하다의 操心과 해결하다, 처리하다의 뜻을 지닌 동사 搞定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들 잘 풀었나요? 오늘도 중국 문화 코너를 들으면서 제71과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매일 10분 중국어에 관련하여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인민망 트위터와 페이스북 또는 이메일로 의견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72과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국의 전국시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국이라는 명칭은 한나라 유향이 편찬한 전국책에서 유래했습니다. 이 시기에 장기간의 전쟁을 통해 7 제후국만 남게 되었습니다. 전국 칠웅은 전국시대에 중국의 패권을 놓고 다퉜던 7개 강국을 일컫는 말로 동방의 제, 남방의 초, 서방의 진, 북방의 연, 그리고 중앙의 위, 한, 조, 나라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주목할 것은 진나라의 초대 황제인 진시황은 기원전 247년 즉위하여 기원전 221년 39세의 나이에 나머지 6국을 전멸시키고 동시에 최초의 통일국가를 건립한 점입니다.